음, 음, 엄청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어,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카스온라인 제가 만든 스튜디오를 홍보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어, 일단 그 사진들이 이거 아니고, 자, 요거랑 방탈출 일이랑 이, 그리고 이거는 어떤 분이 만들어 달라 해서 래퍼 퀴즈까지 만들었어요. 일단은 이거 한 번씩 플레이 해보세요. 제목이 뭐라고 치냐? 음, 방탈출을 원하고, 근데 방탈출 이는 지금 씨비티 기간이 끝나서 이제 안 할 거고, 음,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은 이게 열려 있으니까 가서 한 번씩 플레이 해보세요. 검색에다가 래퍼라고 치면 나오니까 한 번씩 검색해서 한번 해보세요. 나름 괜찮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들자라고 만든 건 아니니까, 어, 이거는 퀴즈들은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한테 욕하지 마시고요. 여기에 있는 뭐 장치들, 그러니까 뭐 여기에 뭐 이제 뭔가 깜짝 놀랄 거예요. 여기서 뭐 브금이라든지 나올 건데 엠피쓰리 볼륨을 올려주세요. 그래야 노래가 나오니까요. 그러면은 플레이 해보시고 리뷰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